tuple도 리스트와 마찬가지로 여러 개의 데이터를 담을 수 있는 자료형입니다. 일단 이렇게 생겼어요. 리스트랑 매우 비슷하죠? 이거를 리스트로 만들면, 자, 괄호만 바꾸면 되는 거예요. 지금 tuple은 이렇게 위에 소괄호, 리스트는 이렇게 대괄호. 한번 타입을 찍어 볼게요. Food 1과 food 2의 타입을 찍어 보면, 자, 다르게 나왔죠? 비슷하게 생겼지만은 저 괄호 하나 차이로 위에는 tuple, 밑에는 리스트입니다. 생긴 게 비슷한 만큼 대부분의 사용법도 비슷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food 지금 1이 tuple이에요. 여기에 인덱스를 사용해서 0번을 찍어보면 피자가 나왔어요. 리스트도 똑같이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잖아요. 리스트랑 tuple이랑 이런 점이 비슷합니다. 마지막 된장찌개 나오고 slicing도 이렇게 가능하고요. 피자, 햄버거, 치킨까지 해서 slicing도 됩니다. 근데 큰 차이가 뭐냐면은 예를 들어 가지고 food 2의 0번 피자죠. 이거를 뭐 김치로 바꾸고, 자, 리스트는 이게 가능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요소를 바꾸는 게. 그러면 자, 피자가 아니라 김치, 햄버거, 치킨, 라면, 된장찌개가 출력이 되었는데 tuple에다가 만약에 이렇게 하려고 하면은 에러가 발생합니다. 왜냐면 tuple과 리스트의 가장 큰 차이점이 tuple은 값을 수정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서 방금 리스트 바꾸는 것처럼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거의 똑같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가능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자, tuple을 두 개로 나눴어요. 그리고 이렇게 한 번을 출력하면 이 food1과 food2 tuple이 합쳐진 새로운 tuple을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 수 있고, 또 리스트에서 마찬가지로 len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몇 개인지 개수를 세는, 이렇게 합치면 5개니까 5개 출력이 되고, 그리고 더하는 게 가능했으니까 리스트처럼 이렇게 곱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곱하면은 상당히 긴 tuple이 나왔죠. 이런 것처럼 보시다시피 tuple은 리스트처럼 요소를 바꿀 수 있지 않다, 그러니까 요소를 바꿀 수 없다는 점만 생각을 하시고 리스트와 마찬가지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